고르기맨으로 tier가 오르는 기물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초반 빌드업 기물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음, 영상을 하나 녹화해놨었는데 에, 갱플랭크가 hotfix 되면서 전량 폐기해버렸고요. 네, 이제 모트가 있을 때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뭐 그립습니다. 네, 일단 가보면은 첫 번째로는 신드라입니다. 네, 가장 먼저 골라야 돼요. 이게 모든 일 코 기물 중에 지금 가장 좋고요. 이유가 뭐냐면 이 신드라가 데미지도 강한데 이 파워 간식 중에 좋은 게 있어요. 두 개. 혼돈고조랑 황금의 심장인데 이 두 개가 거의 신드라 전용 파워업이라 보시면 되는 게, 혼돈고조가 딜이 엄청 강하고요. 그리고 황금의 심장, 이게 진짜 사기인데, 황금의 심장이 뭐냐면은 이 신드라가 살고 라운드를 이기면은 이 골드를 줍니다. 효과가 이게 진짜 말이 안 돼요. 초반에 좀 정찰하고 상대가 오픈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면은 그냥 먹어가지고 그냥 꽁골드 벌 수도 있고, 초반 빌드업이 좀 뭐 렐 이성이 붙었다, 뭐 신드라 이성이 붙었다 이러면은 그냥 매번 이기면서 이 골드씩 버는 거예요. 승리 라운드까지 삼 골드씩 계속 벌어가는 겁니다. 그럼 이자 쌓이고 빠르게 레벨업 하면서 업상점 보고 약간 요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드라가 snowballing이 엄청 좋기 때문에 무조건 골라야 하는 기물이고요. 둘 다 안 나왔으면은 그냥 태양숨결이나 관리인 같은 게 좋아요. 관리인도 이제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보호막을 주는 건데 이게 신드라랑 잘 어울립니다. 예, 신드라 이즈리얼 이신동으로 마나재생이 오르기 때문에 빌드업도 렐, 가렌 이런 식으로 하겠죠. 관리인이 되게 효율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빌드업하면 아주 강하게 갈 수 있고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쇼진이 가장 최우선인데요. 이게 비에프 여눈 곡공이 있는 시점에서 공허의 지팡이를 만들고 쇼진을 안 만들면서 유미 양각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카르마랑 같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신드라가 스킬에 마법 저항력을 깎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공허의 지팡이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신드라 쇼진하고 관리인 같은 거나 시너지도 내면서 이제 각을 카르마도 봐도 되고요. 사미라도 쇼진 쓰고요. 그리고 징크스도 쓸 수 있고요. 패스나인 바루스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나중에 유미에 써도 돼요. 이게 말자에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나오면은 최대한 쇼진을 만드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빌드업. 쇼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기물은 루시안인데요. 근데 루시안 같은 경우에도 신드라랑 같이 초반 데미지가 강하고 회색구에서 갱플랭크가 떴을 때 아트록스만 있으면은 삼 거대 메크로 초반에 빌드업 강하게 가져갈 수 있고요. 이게 살짝 갱플랭크가 아니라 세나면 살짝 좀 애매할 수 있긴 한데 세나 기물이 좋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갔기 때문에 이 세나가 있을 경우에는 세나 아트록스보다는 케넨 말파이트 약간 요쪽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마법사 이봉세자인데 이 루시안 말파이트 케넨 라인이 초반에 정말 국밥 조합이고요. 이 루시안 같은 경우에도 파워 간식 중에 관리인이라는 게 있어요.
보호막을 부여하는. 근데 이제 이 보호막을 부여했을 때 이 봉쇄자가 또 보호막을 부여하면은 내구력이 올라가는 그런 또 시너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시안도 뭐 쇼진 같은 거 넣어주면서 앞라인에 관리인 발라주면서 여기 내구력 얻고 약간 요런 식으로 가면 되겠고요. 그거 안 나왔으면은 이제 뭐 싸움이 길어지니까 힘의 원천 같은 마나 재생 늘려주는 파워 간식이나 뭐 태양 숨결 아니면은 미다스의 손 요런 거 먹으시면서 빌드업 하시면 되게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 기물은 말파이트인데요. 이 말파이트가 초반에 정말 너무 단단해요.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빌드업을 하실 때 아까 말씀드렸던 케넨 루시안 해도 쳐도 되고요. 빌드업 할 때 근데 약간 크루 쪽은 안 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크루, 말파이트, 시비르, 크루 하면서 나를 이렇게 쓰는 건데 이게 좀 파워가 안 강합니다. 초반에 되게 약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케넨이랑 말파이트 하시고 뭐 초반에 이 원짜리 기물 나왔을 때 라칸이랑 연계 가능하고요. 잔나랑도 연계가 가능하고 뭐 카이사가 나왔을 때 카이사, 케넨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말파이트 넣어주시면 되고요. 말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파워 간식도 좋은 게 또 있습니다. 예. 말파이트가 방어 계수 데미지를 스킬로 주는데요. 파워 간식 중에 방어력을 올려주는 가시돋친 껍질이라는 파워 간식이 있어요. 이거랑 조합을 하면은 방어도는 방어도에서 쌓이는데 이제 말파이트의 데미지까지 늘려주는 약간 거의 전용 파워 간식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거 나오면 진짜 무조건 먹어주시고요. 그게 아니면은 이제 내면의 불꽃이라든지 적응형 피부, 그 적응형 피부도 방어력 올려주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홀로서기가 생각보다 초반에 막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습니다. 예. 이게 뭐 안 나오면은 먹는 건데 최대한 가시돋친 껍질, 내면의 불꽃, 적응형 피부 약간 요쪽으로 초반에 먹어주시면 좋고요. 빌드업 같은 경우에도 네, 케넨 루시안 이렇게 단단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문도가 나왔을 때 초반 creep에서 문도가 나왔을 때 나르 먹어주시면 엄청 좋습니다. 나르 같은 경우에 문도 나르가 있으면은 엄청 강하게 갈 수 있고 파워 간식도 이제 그림자 분신을 나르한테 주면은 나르가 한 마리 더 생기는데 여기서 프로레슬러가 또 두 번 터지기 때문에 초반 빌드업 강하게 가져갈 수 있고, 문도 같은 경우에 전쟁기계 시너지가 있잖아요. 이 전쟁기계 시너지도 뭐 바이로 킬 수도 있고 뭐 아트록스로 킬 수도 있고 여기에 뭐, 뭐 코부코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뭐, 뭐 많습니다. 예, 일단 문도 나오면은 나르 무조건 집어주시고, 그 다음에 진이 나왔다 초반 회색구에서 그러면은 자크 많이 골라주셔야 돼요. 자크. 예. 초반에 악령 시너지가 엄청 좋기 때문에 오래 싸우기 때문에 회복도 해주고 딜도 놀려, 넣어주고 자크도 헤비급 뭐 이런 식으로 올려도 되고 뭐 아트록스 이런 식으로 올려도 되고 시너지도 키기도 편하고요. 네. 아트록스 올려주고 여기서 이제 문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오 레벨에 나르 올려주면 초반 진짜 강한 빌드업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진 나오면은 무조건 자크 아트록스 위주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카이사가 나왔을 때인데요. 카이사가 나왔을 때는 이 주의하셔야 될 게 절대로 K를 고르시면 안 돼요.
너무 구립니다. 이게 케일이 기물 <laughs> 자체가 너무 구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시면 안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케넨 슈프림셀 켜주시고 여기서 봉쇄자를 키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케넨, 말파이트, 카이사 가시고 이제 사 레벨에 갱플랭크나 뭐 우디르 나오면 우디르 넣어주고, 영 안 된다 싶으면은 영 다른 기물 안 나왔다 싶으면 케일 이제 사 레벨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카이사 자체가 지금 기물이 되게 좋아요. reroll 했을 때 지금 갱플랭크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카이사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코 기물 중에 가장 좋은 reroll 기물 중 하나인데, 카이사가 이제 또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이제 문도 전쟁기계로 가는 게 일단 가장 베스트겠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문 바이 올리고 세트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요거 하셔도 되고 필이랑 베리에이션이 다양합니다. 요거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까 봉쇄자 그냥 무식하게 봉쇄자만 올리는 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봉쇄자 카이사를 하셔도 되고, 초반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빌드업을 reroll 하셔도 되고, 그리고 슈프림셀 케넨 올리고 다리우스 올리고 코브코 뭐 이런 식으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올리면서 빌드업 하셔도 되고, 최종 조합도 아칼리에 야스오 라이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카이사 같은 경우에는 나오면은 무조건 케넨을 먹으면서 빌드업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구인수도 잘 어울리고요. 구인수도 잘 어울리고 인피, 인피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인피, 뭐 라위, 방파, 딜템들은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 인피, 방파 혹은 라위를 가져가면서 템 하나를 거기서 쇼진이나 구인수를 넣으시면 돼요. 이게 구인수, 쇼진이 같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 인피 하나 기본으로 깔고 거기에 이제 마나템으로 구인수나 쇼진 쓰는 개념이고, 딜템 하나로 라위나 방파 쓰는 개념입니다. 뭐 앞라인에 저갑이 있으면은 방파 만들면 되고, 없으면은 그 라위 만들면 되겠죠. 템 나오신 대로 만들면 되고요. 자, 요런 식으로 초반에 빌드업을 하면 엄청나게 강하다. 네. 자, 요런 식으로 빌드업 하셔서 꿀 빠시고요, 여러분들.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챌린저 큐에서 뵐게요. 안녕.